캠퍼스에서 웃으며 만나는 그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. 뽕쌤의 석수학입니다. 어, 개념원리 공통수학 일 복소수 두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필수예제 육 번부터 볼 거고요. 자, 여기 보시면 z가 이제 이렇게 일 빼기 i분의 일 더하기 삼 아이라고 나와 있죠. 근데 그 뒤에 이제 뭐 z 세제곱, z제곱, z 이제 이런 것들을 구해서 계산하시오라는 얘기인데, 일단 z를 보시면 이게 일 빼기 i분의 일 더하기 삼 아이니까 일단 분수 형태가 돼 있고 분모에 허수단위 i가 들어가 있죠. 이럴 때는 이제 우리가 얘를 어, 유리화를 해주죠. 그래서 일 플러스 i분의 이렇게 위아래에다가 일 플러스 i를 곱하게 되면, 자, 분모는 합차 공식에 의해서 일 빼기 i 제곱이 되죠. 자, 제곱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위에는 전개해 주시게 되면 일 더하기 삼 아이 더하기 i 더하기 삼 아이 제곱이 되죠. 그럼 여기서 i 제곱이 얼마죠? 그렇죠. 허수단위 i의 약속에 의해서 마이너스 일이죠. 그래서 이걸 대입해서 정리하시면 분모는 이가 돼주고, 그 다음에 분자 같은 경우는 어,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사 아이가 되죠. 그럼 요거 자, 이분의 빼기 이 하면 마이너스 일이고 이분의 사 아이, 사 아이를 하게 되면 이 아이가 되죠. 그래서 z를 이렇게 빼기 일 더하기 이 아이다 라고 이제 이렇게 고쳐놓고 계산을 하시는 게 더 편하게 될 겁니다. 자, 그럼 요걸 가지고 우리가 이제 z 제곱을 계산하시게 되면, 그렇죠? 얘는 어, 빼기 일 더하기 이 아이를 제곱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. 그러면 요거는 일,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해서 두 배 하면 마이너스 사 아이, 그 다음에 플러스 뒤에 거 제곱하면 사 아이 제곱이 되죠. 그럼 i 제곱이 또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사 아이가 되겠네요. 그렇죠? 자, z 제곱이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z 세제곱은 z 제곱에다가 z를 하나 더 곱하면은 z 세제곱이 되죠. 그러니까 우리는 자, 빼기 삼 빼기 사 아이 라고 구해놓은 거에다가 그 다음에 빼기 일 더하기 이 아이 요거 둘을 곱하면 되는 거죠. 그러면 전개해 주시면 삼, 그 다음에 플러스 사 아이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 아이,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 아이 제곱이 되죠. 그럼 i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게 또 플러스 팔로 바뀌겠죠. 그래서 십일 마이너스 이 아이 이렇게 처리가 되겠네요. 자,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식에다가 대입해 주게 되면, 질문의 식에다 대입해 주게 되면 z 세제곱 대신에 십일 빼기 이 아이가 들어가게 되고요. 그 다음에 z제곱 대신에 플러스 이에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아이가 들어가게 되고요. 그 다음에 플러스 육하고 z 대신에 빼기 일 더하기 이 아이가 들어가고 마지막에 플러스 일이 붙겠죠. 이렇게. 그러면 일단 실수 부분부터 보시면 십일 빼기 육 빼기 육 더하기 일 이렇게 되죠. 그럼 십일 더하기 일 하면 십이고 여기 음수 쪽도 빼기 육 빼기 육이니까 빼기 십이가 돼서 실수 부분은 없어지네요. 자, 그러면 이제 허수 부분만 남게 되죠. 허수 부분은 마이너스 이 아이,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 아이 플러스 십이 아이 이렇게 되죠. 그러면 어, 빼기 십 아이 더하기 십이 아이가 되니까 답은 플러스 이 아이다라고 이렇게 마지막에 잡아주시면 되겠네요. 자, 필수예제 육 번에 이 번 보시면요. 일단 x가 일 플러스 삼 아이, y가 일 빼기 삼 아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뭐 더하거나 곱하거나 하기가 용이한 형태죠. 더하면 그냥 이가 되는 것이고 x 플러스 y는 이가 되고 둘이서 곱해버리면 바로 합차가 되니까 일 빼기 구 아이 제곱이 되죠. 그래서 얘는 십이 되죠. 혹시 또 뭐 x 빼기 y가 필요하다면 빼주게 되면 그렇죠. 육 아이가 돼주는 거죠. 그러니까 이런 형태를 구하기가 쉬운 자료다라는 걸 식을 보시고 보시고 그 다음에 요 질문의 식을 보시면 얘가 우리가 앞에서 배우신 인수분해를 좀 이용해 보면요. 자, 요거 x 세제곱이랑 y 세제곱을 짝져주게 되면 x 세제곱 플러스 y 세제곱이 되죠. 자, 그 다음에 뒤에 요 가운데 두 번째, 세 번째 항을 그렇죠. 빼기 엑스와이로 묶게 되면 그렇죠. x 플러스 y가 돼주죠. 자, 그럼 요거 x 세제곱 더하기 y 세제곱이 그렇죠. x 플러스 y의 x제곱 빼기 xy 플러스 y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되죠. 그러면 뒤에 이제 빼기 xy의 x 플러스 y는 그대로 적게 되고 그럼 x 플러스 y라는 공통인수가 보이죠. 그래서 x 플러스 y로 묶어주게 되면 뒤에 남는 게 x제곱 빼기 xy 더하기 y제곱에다가 빼기 xy가 더 남게 되니까 x제곱 빼기 이엑스와이 더하기 y제곱이 되죠. 그럼 그거는 그렇죠. x 빼기 y의 제곱이다라는 걸 우리가 이렇게 알고 계시죠. 그럼 x 플러스 y 대신에는 아까 구해놓은 여기서 이를 갖다 대입해 주게 되고 x 빼기 y가 육 아이니까 제곱하게 되면 삼십육 아이 제곱이 되겠죠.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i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십육에다 이를 곱하면 답은 마이너스 칠십이가 되겠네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필수예제 육 번인데 이거는 뭐 특별한 원칙이 있는 건 아니고요. 우리가 유리화라든가 곱셈공식 또는 인수분해 이런 것들을 적절히 활용해서 최단 시간 안에 안정적으로 계산할 수 있으면 되는 겁니다. 자, 필수예제 육 번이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필수예제 칠 번인데요. 자, 여기서는 알파가 빼기 삼 더하기 i, 베타가 일 빼기 삼 아이 이렇게 돼 있죠. 그래서 뒤에 질문을 보면은 꽤 복잡해요. 켤레복소수까지 있고. 근데 요거를 앞에 두 개 요렇게 짝져보고 뒤에 두 개 요렇게 짝져서 공통인수를 체크해보면 앞에 두 개에서는 그렇죠. 알파 바가 똑같이 들어있죠. 그다음 그러면 묶어주게 되면 알파 플러스 바, 인수분해 한 뜻이 하는 겁니다. 플러스 뒤에 쪽에서는 베타 바가 똑같이 붙어있죠. 그래서 이렇게 묶어주면 알파 플러스 베타 이렇게 되죠. 그럼 요거를 알파 플러스 베타를 또 공통인수로 이렇게 또 묶어내면 알파 바 플러스 베타 바 이렇게 처리가 되겠네요. 그러면 우리 알파 플러스 베타를 하게 되면 음, 여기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아이가 되죠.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아이가 됩니다. 자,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한 가지 좀 얘기해 주면 좋은 게 알파바에다가 베타바를 더하잖아요. 그쵸? 자, 그러면 알파 바 더하기 베타 바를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알파를 우리 보통 a 플러스 비아이라고 놓고 어, 베타를 어, c 플러스 디아이라고 놨을 때, 그쵸? 그럼 알파 바는 a 빼기 비아이고요. 베타 바는 그렇죠. c 빼기 디아이가 돼주는 거죠. 허수 부분의 부호만 바뀌니까. 그럼 이 상태로 만들어서 둘을 더하게 되면 어, a 플러스 c, 실수 부분은 실수 부분끼리 더해지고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끼리 더해져서 어, 요렇게 쓸 수 있겠죠. 자, 근데 이게 알파 플러스 베타를 하게 되면, 그냥 알파 플러스 베타를 하게 되면 어, 요게 어, a 플러스 c에 더하기 음, b 플러스 디아이가 되거든요. 요렇게. 근데 요 녀석과 요 녀석을 비교해 보면 그렇죠. 허수 부분의 부호만 바뀌어 있죠. 아, 그러니까 알파바와 베타바를 더하는 것은 알파 플러스 베타를 해서 그거에다가 한 방에 켤레복소수를 취해도 똑같이 성립이 되더라라는 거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하나의 규칙, 알파바 더하기 베타바는 어, 알파 플러스 베타를 짠 바한 것이다 라는 요런 성질을 하나 알 수 있겠네요. 그럼 요걸 이용해 주게 되면 여기 요 녀석 알파바 더하기 베타바라는 부분이 결국은 앞에 있는 알파 플러스 베타의 켤레복소수를 한 번에 구해도 상관이 없어지는 거죠. 그래서 빼기 더하기 이아이다 라고 이렇게 바로 잡아줄 수 있는 이런 이제 규칙을 알고 계시면 계산이 좀 더 용이하겠죠. 그럼 얘는 이제 자연스럽게 합차가 됐으니까 앞에 거 제곱 사 빼기 뒤에 거 제곱하면 사 아이 제곱이 되죠. 그래서 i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정답은 팔이라고 이렇게 바로 쓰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알파바 더하기 베타바가 알파 플러스 베타 한 번에 켤레복소수를 취한 것과 같다라는 요 성질 이용해 주시면 계산이 비교적 용이하게 풀리는 문제가 되겠죠. 자, 필수예제 칠 번이었습니다. 자, 필수예제 팔 번입니다. 필수예제 팔 번은 복소수 Z, 그것의 켤레복소수 Z 바에 대하여 요렇게가 성립한다라고 되어 있죠. 그럼 우리는 Z, Z 바에 관한 특별한 언급이 없기 때문에 Z는 보통 그렇죠, A 플러스 비아이라고 놓고 시작을 하게 되죠. 그러면 Z 바는 그때 A 빼기 비아이가 돼주는 거죠. 그러면 여기다가 이 형태를 대입하게 되면 자, 일 플러스 이아이에다가 Z 바가 곱해지니까 A 빼기 비아이가 곱해지고요. 플러스 어, 삼 아이에다가 Z가 곱해지죠. 그럼 Z는 A 더하기 비아이가 되겠죠. 이렇게.
그럼 빼기 이 더하기 육 아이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전개를 해보면, 자, 실수 부분은 이렇게 만나서 a, 그 다음에 자, 이제 우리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이 비아이 제곱이죠. 그럼 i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이 비가 된다라고 이렇게 바로 하실 수 있으면 좋겠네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이렇게 만나게 되면 삼 비아이 제곱이 되죠. 그러면 마이너스 삼 비가 되겠죠. i 제곱이 마이너스 b로 바뀌니까. 그렇죠. 그래서 이렇게 되겠네요. 그 다음에 플러스 허수 부분을 보시게 되면 여기서 이렇게 만나서 이 에이아이죠. 그 다음에 이렇게 만나서 빼기 비아이가 되죠. 그 다음에 이렇게 만나면 플러스 삼 에이아이 이렇게 처리가 되죠. 자, 그래서 이 부분을 정리하시게 되면은 그렇죠. A 빼기 B가 되는데 그 실수 부분이 이쪽에 있는 요 실수 부분 마이너스 이와 같으면 되겠죠. 그 다음에 요 허수 부분이 오 에이 빼기 B가 되죠. 그럼 그 녀석이 여기 있는 허수 부분 육이랑 같으면 되겠죠. 그래서 위에서 아래식을 빼주게 되면은 어, A는 이렇게 빼게 되면 빼기 사 에이가 빼기 팔이 되니까 A는 이가 나오네요. A에다 이 집어넣으시면 B는 사라고 계산이 되겠죠. 그렇죠? 그러면 우리는 자, 답의 Z는 이 플러스 사이다 라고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필수예제 팔 번이었습니다. 자, 특강 일 번인데요. 켤레복소수의 성질의 활용이다 라고 되어 있죠. 복소수 Z라고 되어 있는데 특별한 언급 없으니까 Z는 앞에서 했던 것처럼 그렇죠. 우리가 A 플러스 비아이로 놓으시게 되고, 그럼 그때 Z bar 켤레복소수 얘기를 하니까 A 빼기 비아이가 된다라고 이렇게 설정하면 되겠죠. 그러면 기역번 같은 경우는 Z에서 A 플러스 비아이에서 빼기 Z bar를 해라. A 빼기 비아이를 하는 거죠. 그럼 얘는 A 빼기 A가 사라지고 여기가 플러스 비아이가 되니까 어, 이 비아이가 되겠죠. 그죠? 그러면 복소수 Z인데 항상 실수가 되려면 B가 영이어야 되는데 그런 언급은 없죠. 그러니까 요거는 항상 실수라고 할 수 없겠죠. 그래서 항상 실수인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라고 얘기했으니까요. 자, 그 다음에 니은번 같은 경우는 I를 Z bar에다 곱하고 있죠. A 빼기 비아이에다 곱하고 있죠. 그러면 얘는 그렇죠. 요렇게 만난 게 허수 부분이 되죠. 에이아이 요렇게. 그 다음에 요렇게 만나면 빼기 비아이 제곱이니까 플러스 B로 바뀌겠죠. 요렇게. 그렇죠. 그러면 역시 여기도 A가 영이라는 확신이 없기 때문에 A, B는 그냥 실수가 되거든요. 여기서 어, 복소수 Z를 설정할 때 우리가 A와 B는 음, 그렇죠. 실수다라고 얘기하지 영에 대한 언급은 보통 하지 않죠. 그러니까 요게 확실히 실수가 된다. 그러려면 A가 영이어야 되는 조건인데 그런 얘기가 없으니까 니은번도 안 되는 거죠. 자, 디귿번 같은 경우는 Z 플러스 I는 그렇죠. A 플러스 비아이에다가 I를 더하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일의 I다라고 이렇게 허수 부분과 묶이겠죠. 그 다음에 Z bar에서 I를 빼게 되면 a 빼기 bi 빼기 i가 되니까 빼기로 묶어주면 b 플러스 일의 i다라고 이런 형태로 묶이게 되죠. 그럼 요게 아, 앞에 거 a, a 똑같고 b 플러스 일의 i, b 플러스 일의 i 뒤에 거 똑같으니까 합차로 인수분해가 되죠. 아, 전개가 되죠. 그러면 a 제곱 마이너스 b 플러스 일의 제곱에 i 제곱이 돼주는데 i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a 제곱 플러스 b 플러스 일의 제곱이다라고 이렇게 되죠. 그러면 결국 허수 부분이 사라지게 되죠. 그러니까 요 녀석은 실수다라고 얘기할 수 있게 되는 거죠. 디귿번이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리을번 보시게 되면요. 자, 얘는 일 플러스 i, 일 빼기 i 분수의 덧셈이니까 우리 통분하죠. 그러면 리을번은 자, 어, 일 더하기 i, 일 빼기 i 분모가 이렇게 곱해지면 또 자연스럽게 합차가 되니까 유리화까지 되는 선택이 되는 거죠. 그럼 여기 z에다가 a 플러스 bi를 집어넣으시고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일 빼기 i가 여기로 곱해지는 거죠. 그래서 일 빼기 i가 이렇게 곱해지고요. 그 다음에 가운데 부호 더하기, 더하기, 그 다음에 여기 z바, z바는 a 빼기 bi라고 쓸 수 있죠. 거기다가 일 플러스 i 요게 가서 이쪽으로 크로스로 곱해지죠. 그래서 일 더하기 i가 이렇게 곱해지겠네요. 그러면 얘는 일 빼기 i 제곱이니까 이가 되죠. 자, 분해. 자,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게 사실은 이게 실수냐 아니냐를 보니까 결국 허수 부분이 있냐 없냐의 얘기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허수 부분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이렇게 하면 비아이가 나오죠. 그 다음에 요렇게 만나면 빼기 에이아이가 나오죠. 뒤쪽에서는 요렇게 만나면 빼기 비아이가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요렇게 만나면 플러스 에이아이가 나오게 되죠. 그럼 요 허수 부분끼리 요렇게 다 사라져 버리죠. 그러니까 허수 부분이 싹 없어지는 거죠. 그리고 실수 부분도 뭐 이제 전개해 보면 A, 그 다음에 어, 여기서 비아이랑 빼기 i랑 곱하면 마이너스 비아이 제곱이 되니까 플러스 b가 돼주는 거죠. 그 다음에 요렇게 만나면 a가 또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요렇게 만나면 빼기 비아이 제곱이죠. 그러면 이게 또 플러스 b가 되죠. 그럼 이에이 더하기 이비가 되니까 아래에 있는 이랑 약분하게 되면 a 플러스 b 이렇게만 나오게 되죠. 그럼 요건 허수 부분 i가 사라졌으니까, 그죠? 그러니까 요건 실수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. 그래서 디귿 리을에서 정답은 디귿 리을이라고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해서 어, 필수예제 칠, 팔, 구 번이랑 특강 일 번까지를 공부해봤고요. 자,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